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실 만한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 사이트는 중국어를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중국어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께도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예요. 바로 tts 사이트입니다. 저는 평소에 사용할 때 TTS 메이커라는 사이트를 사용하거든요. 같이 함께 보실게요. 이 TTS 사이트는 AI 목소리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중국어 공부할 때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거든요. 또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랑 함께 천천히 보실게요. 사이트 주소를 주소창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왼쪽 빈칸에 음성으로 바꾸시려는 텍스트를 넣으세요. 그 다음에는 바꾸시려는 언어를 골라보세요. 저는 중국어 간체자로 골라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원하는 목소리를 고르실 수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TTS Maker 是一款免费的文本转语音工具。
免费的文本转语音工具。
TTS Maker 是一款免费的文本转语。
TTS Maker。
저는 우선 맨 위에 있는 목소리를 고를게요. 아래쪽에 번호 적어주시고 전환 시작하기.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은 전환이 돼요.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나는 파일로 다운로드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쪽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참 간단하죠? 이렇게 AI 목소리를 통해서 중국어 스피킹 연습도 하실 수 있습니다. 중국어 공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아래쪽 댓글창 최대한 활용해 주세요.